샤를 법칙에 대해서 정리해 볼게요. 압력이 일정할 때 일정량의 기체의 부피는 그 종류에 관계없이 온도가 일 도씨 높아질 때마다 영 도씨 부피의 이백칠십삼분의 일씩 증가한다. 뭐 되게 복잡하죠. 잘 들어보시면 압력이 일정하다는 조건은 우선 기억하세요. 샤를 법칙은 항상 압력은 일정한 상태예요. 왜냐하면 압력에 따라서도 부피가 달라지거든요. 자, 압력이 일정할 때 기체의 부피는 종류에 관계없이 뭐 수소, 산소, 이산화탄소, 질소 다 상관없어요. 다 똑같아요. 종류에 관계없이 일 도씨 높아질 때마다 영 도씨 부피의 이백칠십삼분의 일씩 증가를 합니다. 그러니까 온도가 높아지면 부피가 증가한다라는 거예요. 쉽게 말하면. 그런데 그 증가하는 크기가 일정하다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정의를 내렸어요. 브이티를 T도시일 때 부피, 브이제로를 영 도시일 때 부피라고 한다면 원래, 원래 부피에다가 브이제로 곱하기 이백칠십삼분의 T, 이게 무슨 말이야? 나중 부, 늘어난 부피인 거죠. 증가한 부피를 더하면 그게 바로 현재 부피입니다. 자, 요 식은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기는 해요. 알아두시면 좋은데 기본적으로 온도가 높아지면 영 도씨 부피의 이백칠십삼분의 일씩 이만큼씩 증가한다. 요것만 잘 정리해 두시고 나서 자, 이 샤를 법칙 그래프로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. 보세요. 온도가 높아지니까 같이 부피가 증가하고 있죠. 일정한 압력에서 기체 부피는 온도가 높아지면 일정한 비율로 커져요. 비례해서 커집니다. 라고 정리가 되어 있고요. 자, 보세요. 우리가 그러면 온도가 영 도일 때 부피가 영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래프를 잘 보면 온도가 영이어도 부피는 영이 아니에요. 부피가 영이 나오는 온도가 영하 이백칠십삼 도예요. 그런데 실제로 어떤 기체의 부피가 영인 경우는 없거든요. 이거는 이상적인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고요. 중요한 건 온도 높아지면 부피도 일정하게 증가하는구나 라는 거고요. 자, 이러한 샤를 법칙과 관련된 현상들이 있습니다. 열기구 속의 공기를 가열하면 그 열기구 속의 공기 부피가 커지면서 밀도가 작아져서 붕 떠오르죠. 그렇게 해서 열기구를 띄워주는 거고요. 찌그러진 탁구공 따뜻한 물에 넣어주면 온도 높아지면서 안쪽 공기가 부풀어서 딱 탁구공이 펴지고 여름철에는 겨울철보다 타이어에 공기를 적게 넣습니다. 물이 조금 들어있는 페트병 마개를 막고 냉장고에 넣으면 온도가 낮아져서 부피가 줄어들어 찌그러집니다. 아, 온도와 부피의 관계구나. 샤를 법칙과 관련된 현상들 정리해보세요.